침 묻혀줄래요. 아, 골프 치고 싶다. 골프 치러 가야지. 골프.
진짜요? 네. 진짜 머리 올리시는 거예요? 이거 비 와서 어떡해요?
나도 드디어 동남아 골프 머리 올린다.
카트 내려갑니다.
카트 내려갑니다. 씨발. 미 올라 비 비 비 비 비 비 비 올라 비 비 비 비 비 비 올라 비 비 비 비 비 비 올라. 따따따따따따 저동대민이 내 것이 되는 시간 말송에 속아 우는 남자들. 저통. 오, 개안게 생겼는데? 어? 왜 파푸야, 왜 깡패 같은 그 표정을 지어? 어, 이거 채널 아무도 없을 것 같은 이 불안한 눈빛 뭐지? 이 불안감. 미니 미니 많이. 어, 아니다. 자, 지금 들어오셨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지금 제 방송 처음이신 분, 점 찍어보세요. 자, 제가 목이 조물만큼 딱 반갑게 점 찍어주신 분 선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디 보자. 보자 보자. 몇 분 들어오셨는지 보자 보자. 어디 보자. 어, 다섯 분 들어오셨구나. 자, 점 찍어보세요. 선착순 세 분에게 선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마구마구 눌러주세요. 이렇게 화면 더블 클릭하시면 좋아요 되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되냐. 자, 좋아요 누르신 분 사만 원짜리 도미노 피자, 미스터 피자 함께 즐겨요 피자헛 이벤트 합니다. 어, 기영 미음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오케이, 좋아요까지 눌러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지금 저
자, 질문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아직도 기음 미음님 말고 눈팅 하시는 분, 어, 창피해 하시는 분 있네요. 하지만 이 질문에 답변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두 가지 질문만 할 거예요. 제 방송 어쩌다가 들어오시게 되셨나요? 자, 쇼츠를 내리고 왔다 일 번. 유튜브에 이것저것 검색했다 이 번. 일 번이세요? 이 번이세요?
케이스인데 저는 그냥 말하는 감자라고요? 이런 <laughs> 케이스를 지금 끼고 있는데 뭔가 일하다가 지치면 너무 기분 좋고 추천드립니다.
어, 반가워요. 기영 미음님. 고모, 기미, 가뭄 많이 있네요. 아, 쇼츠 내리셨구나. 자, 그럼 마지막 질문하겠습니다. 형님, 혹시 슬롯, 스포츠, 바카라, 미니게임 게임을 해본 적이 있거나 하고 있다 일 번, 해본 적이 한 번도 없다 이 번.
휴대폰 케이스.
선물이 달라지거든요.
휴대폰 케이스를 사면 약간 휴대폰 새로 산 느낌 아니에요?
여기 스티커가 하나 있는데 저희가 선두랑 팬미팅을
아, 게임을 안 하시는구나. 자, 형님, 이렇게 어두운 공간 안 보이세요? 저랑 얘랑 이렇게 게임하는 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슬롯, 스포츠, 바카라, 미니게임 게임 하시는 분들 선물 드리고 있어요. 근데 게임 안 하시면 제가 어떻게 드리죠? 류, 어떻게 하죠, 형님? 이 상황을 난감하네.
드라마를 표현하는 이모지 같은 거를 그려봤는데 그림 되게 그리고 싶었어요.
나, 난감하네. 어떻게 할까요?
눈을 그리는 거를 되게 좋아해요. 이런 눈을 그리고 싶나 봐요.
이제 숫자 말고 말해보세요.
이름, 이름 부르는 것도 한번 가자. 이름 부르는 거.
강설계, 강설계, 선승환. 자, 또 들어오셨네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방송 처음 보시는 분 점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기영 미음님은 이제 도미노 피자 이벤트 할 테니까 그때까지 자리에 계세요. 자, 좋아요 열 개 되면 도미노 피자, 미스터 피자 함께 즐기는 피자 헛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더블 클릭 해주세요. 피씨, 아, 폰으로 보고 계시는 분들 화면 터치 더블 클릭.
자, 그리고 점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제가 뭐 피자, 햄버거, 족발, 보쌈, 냉면, 자, 돈가스까지 자, 드리고 있는 그런 것들 많이 하고 있어요. 이벤트 많이 하고 있으니까 자, 이제 방송 처음 보시는 분 점 눌러보세요. 과연 누굴까? 기영 미음님 말고. 자, 좋아요 빨리빨리. 좋아요 열 개 돼서 빨리 피자, 피자는 과연 누가 될 것인가? 누구 것일 것인가? 좋아요는 눌렀는데 왜 점은 안 눌러요?
제대로 된 서열을 오늘 가.
지금 보고 계시잖아요. 열세 분. 아니, 들어왔으면 목이 존물만큼이라도 반가운 척은 해야지. 형님들,
다행히도 약간 재질이
성님들, 우에 왔을까요?
일본 여행 처음 간 초보 여행객 바보들이 이거 안 사먹고 한국 돌아가 무조건
자, 오, 기영 미음님. 이야, 기영 미음님은 진짜 목이 존물만큼만 딱 반가운 척 해주시네요. 더 이상 오버하지 않고. 자, 뭐 어떻게 겨드랑이 냄새라도 맡게 해드릴까요? 어떻게 해드릴까요? 자, 지금 점 눌러주세요. 점 눌러주신 분들 제가 뭐 윈터 겨드랑이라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면 야동이라도 보여드릴게요. 점 눌러보세요.
후회한다는 일본 삼 대 편의점 역대급 꿀조합을 탈탈 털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 맛집 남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모코타멘과 장조림 조합인데 이 채널 가면 싸대기 후려버리는 맛이고 라면도 맛있지만
자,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따봉 따봉.
이 야들야들한 장조림이 진짜 킥입니다. 두 번째는 까르보나 우동입니다.
기영 미음님 어떻게 할까요? 피자 이벤트까지 기다릴 거예요? 이제 한글말로 좀 해요. 일 번, 이 번 그만하고
손장이 너무 잦아 로손에서 보인다면 당장 사야 하는데 구독하고 녹진한 크림에 탱글탱글한 우동의 식감이 정말 좋습니다. 세 번째는 카페라테 스무디입니다. 제가 일본 갈 때마다 최소 열 번은 마셔버리는 스무디인데 달달하면서 시원한 게 지금 날씨에 딱 좋습니다.
한글로 이제 말해요.
네 번째는 모찌뿌요인데 말랑말랑한 모찌 안에 크림이 훌륭하게 들어있는데 와, 이건 진짜 편의점에서 보게 되신다면 맛집 남자 구독하게 구독해줘야 합니다.
안 돼! 늦지마! 그렇지, 걷어내! 나이스.
일본
아, 아, 아.
아, 아, 아.
안 나온다. 나오고 있는 건가?
오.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잘 들어주세요. Let's go!
나는 문어.
나는 알바. <laughs> 매점 가.
꿈을 에요 알바. 아.
매점에서 무엇이든지 할 수 있어. 나는 알바.
게임 어디서 하나요? 자, 네이버에 슬롯 장터라고 치시면 됩니다. 어, 자, 어느 정도는 해보셨구나. 스포츠도 해보셨구나. 형님, 이제 드디어 한국분이셨구나. 대화가 통하시구나. 자, 형님, 네이버 보이시죠? 네이버에 슬롯 장터라고 검색하세요. 그리고 최상단 페이지 클릭하세요. 그 다음에 이런 페이지 있으면 카카오톡, 텔레그램 편한 걸로 문의 주세요. 아시겠죠? 제가 문의 주고 사 대 맞추시면 치킨이면 치킨, 피자면 피자, 뭐 햄버거면 햄버거, 돈가스면 돈가스 먹고 싶은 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중 나갈까요 말까요? 네이버에 슬롯 장터 검색하시면 됩니다. 마중 나갈까요 말까요? 인터넷 어떻게 할까요? 마중 나가요 말아요? 또 일 번 이 번으로 또 말해요? 자, 마중 나와라 일 번, 닥치고 방송해라 이 번. 네? 들어왔다고요? 카톡이나 텔레그램 아무거나 누르세요. 그럼 문의가 안 왔는데요? 제가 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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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온다. 나오고 있는 건가? 나오고 있어요?
어디에, 어디에 있으시지?
여러분,
피자 좋아하실지 치킨 좋아하실지 햄버거, 돈가스, 냉면, 족발, 곱창 전골까지 누르면 뭐 주나요? 아니요. 게임 안 하시면 안 하셔도 돼요. 게임 하시는 분들만 하고 있는데, 근데 게임을 한 번이라도 해보고 싶다 그러시더라도 만약 게임 한번 해보시면 치킨이면 치킨, 피자면 피자 먹고 싶은 거 드려요.
잘 들어주세요.
그리고 만약에 게임이 안 되신다 그럴 때 제가 또 포인트도 넣어드려요.
Let's go!
그리고 가입하고 와주시잖아요. 문의 주시고 가입하고 와주시면은 제가 나이랑 이런 것들 여쭤보고 선물 드려요. 네네, 그럼 다녀오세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또 방송으로 오시면은 제가 뭐 둘러볼 수 있게 커피라도 드리던지 가입하고 방송을 다시 꼭 와주셔야 돼요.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이버에 슬롯 장터 검색하시고 최상단 페이지 클릭, 그 다음에 카카오톡, 텔레그램 편한 걸로 주세요.
나는 알바 매점
매점 가요 알바. 아, 기억미음님은 그래도 내가 마음에 드시나 보다. 그러면은 제가 또 챙, 챙 챙겨야 돼. 엄청나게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 오셨는데 근데? 다시 알려드릴까요? 어떻게 하는지 모르시겠어요?
아이린 언니가.
오, 아이린이다.
그러니까 지금 너무 좋아한다고 다들.
안 오시는 것 같은데?
아이린 언니가.
왜 희망 고문을 하세요? 왜 줄 듯 안 줄 듯, 줄 듯 안 줄 듯 하세요?
그러니까
그래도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형님. 있으실 거라고 믿고 네이버에 슬롯 장터를 검색하세요. 다시 여기서 이렇게 네이버가 이렇게 있죠. 그러면 여기다가 슬롯 장터, 그리고 최상단 페이지 클릭, 그 다음에 텔레그램, 카카오톡 편한 걸로 클릭해서 자, 문의 주러 왔어요, 문의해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너무 좋아한다고 다들.
아이린 언니가.
또로 또로 또로. 어, 문의 주셨네요. 문의 주셨네요. 와보세요, 저한테.
사람들이 어쩜 그렇게 열심히 사세요 그러는 거야. 나는 내가 단 한 번도 열심히 살았다고 생각한 적이 없었거든. 하고 싶지 않아도 혹은 힘들어도 내
자, 가입하고 프로필 보내드렸으니까 그쪽으로 넘어오세요. 빠빠빠빠빠빠삐야. 나이가 어떻게 되시지 궁금하다. 한심하게 사시는구만요. <laughs> 으아, 왜요? 저 놀리러 왔어요. 저 한심하지 않아요. 서른아홉 살 먹고 물론 마이크 앞에서 이렇게 광대짓 하는 게 조금 한심하긴 하지만 그래도 저 이때까지 떳떳하게 살았어요. 왜 태클 거세요 저한테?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혹시 저를 아시나요? 어, 낚시였네. 괜히 설레었다.
딱 한 달만 이렇게 살아보세요.
형님, 그렇게 사시다가, 네? 형님도 똑같이 너도 나 아닌 누구에게 이런 아픔 겪을 테니. 오케이?
역전 폭탄 될 수 있습니다. 잠 여섯 시간 이하로 자기, 낮에 쌓였던 염증이 회복될 시간이 없습니다. 밀가루 음식 일주일에 세 번 이상 먹기, 인슐린 저항성을 올려서 복부 비만도 만들죠.
아,
세 시간 이상 앉아있기, 근육이 움직이면서 순환이 되고 독소들도 제거됩니다.
맞아요.
스트레스를 품고 산다.
정말 살자 시도했으면 좋겠어요.
코티졸이 조절되지 않아 염증과 면역에 취약해집니다. 피로
아이브 성공 요인으로 대부분이 공감하는 네 가지. 첫
어떻게 사람을 저렇게 농락을 할까? I'm a rich man. I'm a rich man. I'm a rich man. 자, 이것까지 같이 보자. 축구랑 같이 보아요. 자, 또 들어오실 거야. 저런 분 말고 또 들어오실 거야. 메세 마마미아. 어, 마마미아. <laughs> 와, 파프 멋있다. 와, 섹시한데?
남편이랑 하루에 얼마나 연락하세요? 저희 부부는 틈날 때마다 연락하는데 애기는 학교 잘 보냈는지, 혼자서 밥은 잘 챙겨 먹는지, 피곤하지 고생이다. 진짜 별거 아닌 이야기들을 서로 주고받곤 해요.
고생이다.
아, 물론 싸웠을 땐 점으로 생사하기만
예쁘니까 화장하지 마. 스케줄 비워놨으니까 딴 데 가지 마. I love you so much. 뻔하지 마. 하지 마. 야, 진짜 이쁘다 근데. 다 먹고 싶다. 그냥 존나 눕혀놓고 코뼈 다 부르고 씨발 얼굴 아예 안 보이게끔 한 다음에 폭력 행사하고 싶다. 안와골절 플러스 코뼈 플러스.
이거 몰라서 오백만 원 날릴 뻔했어요. 엄마 생신 선물로 명품백 하나 선물해드렸는데 아내가 왜 자기한테는 안 사주냐고 삐져버린 거예요. 내 마침 엄마가 쇼핑백은 버리신다길래 제가 바로 주워다가 요즘 핫하다는 이걸로 리폼해버렸어요. 비닐백에 넣고 간단하게 구멍만 뚫어서 손잡이만 달아주니까 뭐야 이거 그냥 명품백이랑 다른 게 없더라고요. 바로 삐져있던 아내한테 선물해주니까 뭐야 내 것도 사온 거야 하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나중에 가족 모임 있어서 갔는데 형수님이랑 동생이 이 가방 보고 너무 이쁘다면서 어디서 샀냐고 계속 물어보길래.
다들 모르시는 분들 참 많은데 냉동새우로 새우장을 만들면 정확히 딱 세 배 더 맛있습니다. 새우장 제발 냉동새우로 쓰세요. 제가 간장게장, 간장새우장 둘 다 좋아하는데 간장게장은 비싸서 못 먹겠고 제철이 아니면 또 맛이 없거든요. 근데 이 새우장은 일 년 내내 적당한 가격.
I am rich man. 빠밤 빠빠빠. I am a goddamn. 기억 미음님만 있으셨나? 왜 갑자기 이게 지금 한번 탁 터져야 되는데. 튀어라 튀어라 튀어라. 그래도 무서울 수도 있으니까 자, 이렇게 점만 눌러주세요.
아, 일단 여기서 내가 못 입는 게 하나 있어. 뭐야? 요거 요거.
이거 왜, 이거 왜? 이거 이거 내가 보자마자 one pick이었는데.
절대 못. 야, 이거 어떻게 연습을?
One pick? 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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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 왜 바뀌나 사사리 월, 왜 바뀌나 사사리 월. 아, 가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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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빠. 왜 바뀌나 사사리 월.
대부분 여러분들이 원하는 자리는
이게 삼, 이게
후쿠오카에서 저녁 여섯 시 오픈해.
전 여친을 만족시키는데 오 분이면 충분하지. 전 여친이 콩나물밥을 좋아하는데 이게 오 분 만에 가능하다는데, 남은 밥에 콩나물 두 줌 올리고 랩을 씌워서 숨구멍 톡톡톡톡 뚫어서 전자레인지에 오 분 돌려주는 동안 양념장을 준비하는 거지.
오 분이면 충분하지. 똑똑똑똑.
대파, 다진 마늘, 고춧가루, 통깨, 설탕 살짝, 간장, 참기름 섞어주면 양념장 완성. 이것만으로는 아쉬워. 여기에 계란 후라이도 하나 반숙으로 구워주고 전자레인지에서 밥 꺼내서 계란 후라이 올리고 양념장 올려주고 노른자 터트려서 쓱싹 쓱싹 비벼 먹으면
음,
음.
전 여친을 만족시키는데 오 분이면
음, 아쉽다. One making rich bash.
복잡한 인연에 서로 엉켜있는 사람인가 봐. 서 제대로 살게 해줄 유일한 사람이 너란 걸 알아. 나는 후회 없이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너, 그건 아마도 아 미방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한번 해보자.